안녕하세요. 2명의 아이를 양육하면서 미국 주식과 한국 주식을 투자하고 있는 주부투자자입니다. 요즘 미국 증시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이런 하락장에서 마음 편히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이 있을까요? 시가총액 1위인 애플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볼게요. 워렌 버핏도 인정한 애플입니다. 가치 투자자 워렌 버핏의 우량 종목 선택 10계명이 있어요. 첫 번째는 자기 자본 이익률인 ROE가 높아야 한다. 두 번째, 투명하게 경영하는 기업을 선택하라. 세 번째, 현금화할 수 있는 이익을 내야 한다. 네 번째, 독점적 사업 분야로 가격 선도자 입장에 서야 한다. 다섯 번째, 천재가 아니더라도 경영할 수 있는 사업이어야 한다. 여섯 번째, 향후 기업 실적을 예측할 수 있어야 한다. 일곱 번째, 정부 규제를 받지 않는 사업이어야 한다. 여덟 번째, 재고 수준이 낮고 자산 회전율이 높아야 한다. 아홉 번째, 주주 중심으로 경영해야 한다. 열 번째, 최고의 사업은 다른 기업 매출이 늘어났을 때 수입을 얻는 기업이다. 위의 기준에 해당하는 여러 주식이 있겠지만 대표적인 기업이 애플이에요. 워렌 버핏은 지금도 애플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애플은 전 세계적으로 아이폰도 많이 팔고 소프트웨어 구독을 통해서도 현금 흐름을 많이 창출하죠. 주식 투자자에게는 현금 창출이 잘 된다는 것이 제일 우선인 것 같아요. 애플의 2019년 ROE는 55%, 2020년 ROE는 73%예요. 애플은 자신의 자본 대비 매년 50% 이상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돈을 너무 잘 벌고 있다는 거죠. 돈을 잘 벌고 있다는 것은 투자하기에 믿을 만하다고 볼 수 있겠지요. 최근에는 영끌을 통해서 아파트를 많이 사는 분위기죠. 가격도 많이 올랐고요. 아파트 중에는 강남 아파트의 수익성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강남 아파트 한 채 있다고 하면 다들 부자라고 우러러보는 것 같아요. 소위 대한민국에서 부의 상징이 아닌가 싶은데요. 가장 대표적인 강남 아파트 두 군데를 분석해 볼게요. 먼저 은마아파트예요. 10년 전인 2011년에 은마아파트의 실거래가가 대략 9억 정도 했어요. 지금은 실거래가가 26억 정도 한다고 하네요. 그럼 대충 2.8배 상승했어요. 송파구의 잠실주공 5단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2011년에 11억 정도 했는데 올해는 28억 정도 한다고 해요. 그럼 대충 2.5배 정도 올랐어요. 강남 아파트가 대충 10년간 2.5배 정도 오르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1년에 대략 8%의 상승을 했다고 볼 수 있네요. 우리가 강남 아파트를 가지고 있으면 부의 상징일 수는 있는데 생각보다는 많이 오른 것 같진 않아요.
그러면 애플 주식은 한번 살펴볼게요. 애플 주식은 2011년에 주가가 대략 11불 했는데 오늘 기준으로 보니 대략 159불 정도 하네요. 약 14.5배 이상 가격이 올랐어요. 주식은 변동성이 커서 하락할 때 멘탈을 잘 부여잡고 그 시기를 잘 지내다면 강남 아파트보다 성장률이 좋은 것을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멘탈을 잘 부여잡기 위해서는 믿음이 가는 기업을 잘 골라서 투자하는 것이라고 보는데요. 애플이 믿음이 잘 가는 기업 중에 하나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팀 쿡이 애플의 CEO가 된 지 10년이 넘었어요. 잡스가 후계자로 지목하고 10년이 흘렀는데 시가총액 2조를 가장 빨리 달성시켰죠. 심지어 잡스가 시가총액 1조를 달성하는데 40년 정도 걸렸는데 팀 쿡은 2년 만에 달성한 것이에요. 최근 3조 달러 달성했다가 다시 주식이 하락했지만 곧 3조 달러도 달성할 것이라고 생각돼요. 팀 쿡은 아이폰과 아이팟을 만들던 제조업체 애플을 최대 스마트폰 판매사 지위를 이용하여 공급망을 정비하고 고품질의 제품을 공급하기 위한 시스템을 구축했어요. 그리고 애플의 새로운 제품인 애플워치를 출시하여 건강관리 기능을 중심으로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 필요한 웨어러블 플랫폼을 구축했어요. 애플워치가 전 세계 세계 시장의 1위를 차지했고 전체 스위스 시계 매출보다 많이 팔렸어요. 애플에서도 10년 동안에 애플을 성장시킨 공로로 약 8,800억 원에 해당하는 주식을 인센티브로 받았다고 하네요. 애플의 주가가 10년간 14배 올랐으니 당연한 처사일 거라고 생각해요. 스티브 잡스가 없는 애플을 새로운 변화의 흐름을 만들어냈고 성장시킨 팀 쿡이 지속적으로 CEO를 맡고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되게 하네요. 애플의 또 최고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자사주를 적극적으로 매입하고 있어요. 회사가 돈을 벌어서 주주들에게 이를 돌려주는 제도 중 하나가 자사주 매입이에요. 여기서 자사주 매입은 주가를 지속적으로 올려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주주들이 선호하는 편인데요. 애플은 지속적으로 자사주 매입을 진행해주고 있어요. 이미 2021년 4월에도 900억 달러의 자사주 매입을 발표했고 앞으로도 보유한 현금을 가지고 자사주 매입을 지속적으로 할 것으로 예상돼요. 지금도 대략 현금이 1,950억 달러를 보유하고 있고 아이폰을 한 대도 못 팔아도 회사가 2년은 버틸 수 있는 자금이라고 해요. 현금 이외에도 적극적 회사채 발행을 통해서 저금리 자본을 보유하고 이를 이용해서 적극적 자사주 매입을 하고 있는 것이죠. 보통 자사주 매입을 많이 하거나 배당을 많이 하면 자체 투자를 게을리하거나 성장성이 죽을 기업일 확률이 높은데 애플은 애플워치, 에어팟을 지속적으로 개발하여 매출을 늘려가고 있어요. CEO 팀 쿡은 잡스와 달리 재무적 감각을 이용해서 회사의 주가를 지속적으로 향상시키는 데 집중하는 모습이에요. 애플 주주 입장에서는 지속적으로 애플의 주식을 살 수밖에 없도록 하는 것 같아요.
게다가 애플은 배당도 준답니다. 보통 배당주라 하면 주가가 잘 오르지 않고 배당률이 높은 주식을 생각하기 때문에 애플과 배당을 잘 연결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애플은 고배당주는 아니지만 매년 꾸준히 배당금을 올려주는 주식이에요. 2021년에 주당 0.82불을 배당했고 2022년에는 0.88불로 예상하고 있어요. 매년 약 10% 정도의 배당 성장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최소 5년 이상 배당 연속 지급하고 있고 내년 이익 증가가 예상되기 때문에 성장주이면서 배당도 챙길 수 있는 좋은 주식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애플에 대해서 정리하자면 우리 일반 투자자들이 조금씩 사모을 수 있는 주식이에요. 우리가 애플 주식을 사는데 체크해야 할 것은 첫 번째, 애플의 높은 ROE, 두 번째는 강남 아파트 대비 성장률이 좋다는 것, 세 번째는 자사주 매입을 해준다는 것, 네 번째는 배당을 해준다는 거예요. 주식은 매번 느끼지만 오를지 떨어질지는 아무도 몰라요. 기존의 과거 데이터를 보고 미래를 예측해서 조금씩 사모으는 거예요. 하락할 때 자신 있게 분할 매수 가능한 기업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같이 힘든 하락장을 잘 견디면서 천천히 분할 매수할 수 있도록 해요. 우리 모두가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해봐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